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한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은 담대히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의 이런 신실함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메섹에서 회심한 이후 숱한 고난과 위기가 있었지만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한결같은 복음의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성공할 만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세상적인 배경을 가졌지만 그 모두를 배설물로 여기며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왕년엔 누군 안 그래봤나? 나도 한때는 바울 못지 않았는데. 여러분, 바울의 위대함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이 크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크든 작든 그 열정이 꾸준하다는 것에 있는 겁니다. 누구나 슬럼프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왜 바울에게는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대단한 거죠. 왕년에 나도 바울 못지 않았다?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지금은 왜 그렇게 못하냐라고 바울이 묻는다면 뭐라고 답할 수 있을까요? 한결같은 신앙, 한결같은 믿음이 진짜 영성입니다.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내 처지에 흔들리지 않고 한결같은 믿음을 갖는 것, 그것이 진짜 영성이고 저 여러분이 그 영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이런 모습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십사 절을 보면 베스도가 바울더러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미쳤도다. 너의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그들이 보기에 바울은 미친 것 같았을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좋은 학벌과 성공할 수 있는 배경을 가진 바울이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출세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모든 특권을 버리고 고난을 자처하며 복음을 전한다? 그들 눈엔 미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들의 눈에만 미친 사람처럼 보였을까요? 아마 믿는 우리가 보기에도 그렇게 보였을지 모릅니다. 뭐 그렇게 유별나게 믿나? 우리는 감옥에서 꺼내주는 것조차 안 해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면 감옥 안에 있든 바깥에 있든 그 상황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주변 환경에 소망을 둘 때는 이런 상황을 주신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불평하게 되죠. 바울은 오히려 왕과 총독에게 당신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모든 권력을 가진 왕과 총독을 다른 사람들은 부러워할지 모르지만 바울은 배설물 같은 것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처럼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기쁨, 은혜를 저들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당신들도 나와 같은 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바울의 한결같은 믿음과 열정, 당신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는 담대함, 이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지금 바울을 본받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도 자기 안에 두 마음이 서로 싸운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바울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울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바울을 붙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수시로 흔들리고 의심하는 연약한 자들이지만 이런 우리를 위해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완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온 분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잘 알지 않습니까? 작심삼일도 못 가는 것이 우리의 원래 모습 아니에요. 이런 나를 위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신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붙잡고 계심을 믿는다면 우리도 바울처럼 흔들리지 않고, 아니 흔들려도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너희도 나와 같은 자가 되기를 원한다며 담대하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맛집을 소개할 때도 우리는 침을 튀며 자신 있게 소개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어서 우리도 바울처럼 한결같은 믿음과 열정으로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는 담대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나와 같은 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울을 미쳤다라고 말하는 베스도나 아그립바 왕처럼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이 한결같은 믿음과 열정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꾸준하고 한결같길 원합니다. 환경에 휘둘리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결심을 하여도 작심삼일밖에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되어짐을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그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꾸준하고 한결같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것처럼 보여지는 그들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길 원한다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